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산업개발입니다. 오늘은 아스콘 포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콘 포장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주시는데 비용이나 진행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지 앞에 도로가 붙어 있어서 도로까지 포장하기 위해서 좀 준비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바브캣이 포장을 할 때 따라오니까 바브캣으로 청소하고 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바브캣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포크레인이 할 수 있는 게 있는 겁니다. 포크레인 갖다가 일정한 티를 맞춰서 흙을 걷어내 놓고 그 위에 포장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 티수를 맞춰 놓고 이제 아스콘 포장 준비를 하게 됩니다. 지금 파쇄기 갖다가 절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절삭을 하고 그리고 유제를 뿌려주고 마당 청소를 진행하며 포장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작업 공간 자체가 협소해서 장비, 기계가 들어가지 못하는 곳은 미니 장비 갖다가 지금 아스콘을 옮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장을 할 때 절삭 장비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유는 포장 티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행가도 입구 주변, 그리고 맨홀 주변, 그리고 원형 사각수로관 주변, 그리고 도로가 만나는 조인 구간, 이 구간을 최소 4에서 5cm 정도를 절삭을 해주시고 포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사진에 보시면 아스콘 포장 두께가 꽤 두꺼워 보입니다. 이 두꺼움은 이유 자체는 최상단부이기 때문에 물매를 잡아주기 위해서 높여놓은 상황이고, 맨홀까지 4cm를 맞춰서 평균적으로 포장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해당 포장 면적 주변에 이제 유제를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브캣으로 피니셔가 앉을 수 있는 자리를 이제 나라시를 하게 됩니다. 아스콘으로 나라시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피니셔 장비가 그 위로 올라타고 전체적으로 포장을 진행하게 됩니다. 많은 건축주분들께서 연락을 주셔갖고 아스콘 포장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어요. 포장 티수는 얼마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그리고 계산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 보면은 제가 중간중간 담배각으로 아스콘 포장 티수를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담배각이 지금 한 5.5cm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사진상으로만 그렇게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자로 쟀을 때 6cm가 넘어가거나 6cm에 맞춰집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6cm를 깔아야, 포설을 해야 다졌을 때 4에서 4.5cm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4cm를 깔고 싶다고 해서 난 4cm에 대한 물량만 발주해야지가 아니라 4cm를 깔고 싶으면은 약 한 6에서 7cm 정도를 여유있게 계산해서 발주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유가 왜 그러냐면 물매를 잡다 보면은 전체 바닥 면적이 다 동일하게 4cm를 깔 수가 없습니다. 물매. 비가 왔을 때 물을 흐르게끔 흐름을 잡아주려면 제일 높은 자리, 제일 먼 자리가 높아야 되겠죠. 이제 맨홀부터 먼 자리가. 그럼 그곳은 7cm가 될 수도 있고 8cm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맨홀 주변을 절삭을 해서 4에서 5cm를 맞춰놨다면 이 부분은 못해도 6에서 7cm 정도를 포설을 하고 다져야지 딱 맞겠구나, 이런 계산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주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확한 계산 사항은 그 현장에 따라서 물매에 따라서 틀려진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스콘 물량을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땅이 300평이다. 그럼 300평 곱하기 3.3, 그럼 990해배가 나옵니다. 그럼 면적은 990해배. 여기서 포장할 두께를 산정해야 됩니다. 그럼 4cm를 포장하고 싶다. 그러면 여유있게 6에서 7cm. 그럼 저는 7cm를 하겠습니다. 990 곱하기 0.07은 69.3 루베가 나옵니다. 이거 루베수입니다. 이건 이 루베수에서 여기서 아스콘은 톤으로 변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69.3 곱하기 2.34는 자, 162톤이 나오게 됩니다. 즉 4cm로 계산 시 할증도 해야 되는 상황보다 여유있게 7cm로 계산하시고 포장 시 맞춰서 깔아주시는 것이 예산 잡기 편하십니다. 많은 아스콘 포장업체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노무비와 경비, 이거는 순수 포장회사의 인건비와 장비비, 그리고 경비, 유류대, 유제값 이런 거는 100% 청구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포장되는 아스콘 물량에 대해서는 건축주분과 상의를 하게 될 것이고, 건축주분께 물매 자체를 이 정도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두께는 이 정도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분들께서도 아스콘 포장하실 때는 현장에 나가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함께 보시면서 공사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